세나풍파워 달고 달려보시니까 어떠신가요?
아, 정말 좋습니다.
예, 정말 최고입니다. 믿고 구매하세요.
한 사십 퍼센트는 오른 것 같고요. 너무 좋아요. 저는 만족합니다.
라파세나풍파워 장착하시니까 어떠신가요, 사장님?
아, 굉장히 힘있어가 짱입니다.
아, 매연은 확실히 많이 줄었고요. 정말 좋은 것 같아요.
라파세나풍 파워하고 정유기 아주 대박입니다. 최고입니다.
너무 좋습니다. 한번 써보세요.
라파세나풍 파워 확실히 짱입니다.
안녕하십니까. 라파세나풍파워 매직 맥가이버입니다. 이 차는 이천십삼 년식 지금 십사만 킬로미터를 넘뛴 차입니다. 어, 제가 신항에서 지금 해운대 쪽으로 원동 아이씨 쪽으로 넘어가기 위해서 어, 금정산 터널 어, 대동 아이씨를 통해서 외곽도로입니다. 신항 가기 위한 외곽도로를 통해서 지금 상당한 속도로 달려왔습니다. 그러다 보니 연비가 한 팔 킬로미터까지 떨어졌네요. 떨어졌는데 지금 이 차가 보시다시피 메다방에 백십 킬로미터가 찍힙니다. 메다방 속도는 백십 킬로미터인데 해보십시오. 어, 여기 지금 뭘 제가 오비디를 달고 있습니다. 오비디. 오비디를 달고 있는데 지금 연비가 계속 올라갑니다. 여, 금정산 터널 알다시피 해운대 쪽으로 넘어가려면 어, 연, 약간 고바입니다. 아, 그래서 연비가 절대 백십 킬로미터에서는 연비가 마이너스로 갑니다. 그런데 지금 연비가 알다시피 지금 계속 올라가고 있죠. 아, 계속 올라가고 있습니다. 여기 보십시오. 연비가 팔 점 일육에서 십칠, 에, 십구, 어, 지금 속도는 백십 킬로미터 가고 있습니다. 이게 이렇게 백십 킬로미터 갈 정도면 전부 다 마이너스로 갑니다. 어떤 차도 제 차가 알다시피 지-, 짐을 뭐, 뭐 공구를 너무 많이 실어가지고 장비하고 실어가지고 지금, 어, 타이어가 짜, 짜부라져 있어서 겁이 나서 바-, 파손할까봐 최고 속도를 못 밟습니다. 제가 아직까지도 이 차 최고 속도를 밟아보지 못했습니다. 겁이 나서. 예, 알, 알다시피 최고 속도가 이 차는 이백이십 킬로미터가 나왔지만, 예, 어, 밟아보면 백팔십 이상 갈 수 있는 차인데도 제가 그렇게 밟지 못합니다. 그냥 겁이 나서요. 왜 타이어가 짜부러졌는데 파손하면 타, 차 뒤집어지겠죠. 그렇게 달리다가. 보십시오. 지금 백십 킬로미터 가고 있는데도 연비가 계속 상승하고 있습니다. 아까 터널 막 들어온 입구에서 어, 구간 단속 구간입니다. 그래서 이 구간은 더 밟고도 올 수가 없습니다. 사실은 더 밟고 왔지만은 구간 단속에 걸려 있기 때문에 제가 더 밟고 싶어도 밟지를 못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계속 연비가 지금 칠 점 구에서부터 계속 올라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제가 백십 킬로미터를 가고 있는데 지금, 어, 이렇게, 아, 대단합니다. 대단한데 이 대단한 것이 왜 그러냐면 제 차가 지금, 어, 뭐 메가르니 연료 정류기니 오일 정류기니, 어, 세나풍 파워니 그리고 또 패치투니 이런 걸 다 장착을 했지만은 결정적인 거 제가 뭘 장착을 했냐, 또 신개발포를 개발했냐면 배터리 파워를 배터리 쪽에 달지 않고 시가잭으로 개발했습니다. 시가잭으로, 어, 시가잭으로 개발을 하고 나니까, 어, 지금 알다시피요, 시가잭에 꽂는 겁니다. 이거 보십시오. 어, 보면 지금 제가 지금 불을 켜보겠습니다. 예, 시가잭에 꽂는 이 제품 딱지도 안 붙였습니다. 지금 테스트 한다고. 예, 이걸 붙여놨더만은 연비가 계속 상승합니다. 아, 이게 배터리 파워 이제 제가 시운전으로서 이렇게 연비가 백십 킬로미터로 가는데도 불구하고 그것도 내리막길도 아니고 약간의 고바위 길인데 이, 이 연비가 올라갈 때는 덜 나오고 저, 저 대동 아이씨 쪽으로 갈 때는 연비가 더 잘 나옵니다. 이게 우리 더 잘 받고. 예. 그런데 여기가 이제 어디냐 하면 여기가 부산, 음, 톨게이트입니다. 부산 톨게이트. 오리지널 경부고속도로 톨고, 톨게이트입니다. 아, 톨게이트인데 보시오. 연비가 계속 상승했지요. 아까 처음 동영상 찍을 때보다 연, 연비가 계속 상승을 했습니다. 에, 이렇게 해서 라파세나풍 파워, 어, 배터리 파워, 신형, 어, 소형 차, 소형, 어, 차용이 있고, 알브이용이 있고, 대형 차용이 개발되어 있습니다.
결제되었습니다. 칠십 원입니다.
에, 이렇게 해가지고, 어, 체어맨이고 소나타고 뭐, 어, 알브이 차고 테스트를 해본 결과 제 차도 차가 쭉쭉 밀어집니다. 그리고 탄력이 엄청 빨리 붙고 악셀 페달이 그 유격이 올라온 느낌이에요. 바로 딱 밟는 순간에, 어, 그 반응이 옵니다. 밟는 순간에 바로 반응이 와버립니다. 그리고 또 놀라운 것은 쿠션, 이, 이 대동 아이씨에서 오는 외곽도로, 어, 신항에서 오는 도로가 그 컨테이너 실는 차들이 마의 도로입니다. 왜 그러냐면 너무 어, 이게 쉽게 말해서 논바닥 위에 도로를 만든 도로가 돼가지고 어, 요철 도로가 심합니다. 요철이. 그래서 차들이 참 제일 괴롭게 생각한 도로입니다. 에, 그런데도 제가 밟아보니 최고 속도를 낼 수 있는 속도로 밟아보니까 요철도 엄청 줄었습니다. 그 반응이 너무 빠르고, 그리고 처음으로 제가 어, 백십 킬로미터 상태에서도 연비가 상승을 하는 것을 요 오비디로 테스트를 했습니다. 여기 이제 금방 올라, 고속, 어, 올라온, 고바에 올라온다고 좀 연비가 또 떨어지는데 이제 또 내리막입니다. 저 내리, 내리막입니다. 여기서는 이제 벡스코 해운대로 또 동네로 갈리는 길입니다. 부산 이쪽 길을 탄 분들은 알 겁니다. 오비디 달고 백십 킬로미터에 이 무거운 짐 싣고 연비가 계속 상승될 수가 없다는 것은 운전을 뭐 오비디 탄 장착한 분들은 많이 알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번에 새로 배터리 파워 신형 시가잭에 꽂는 것을 어, 상당히 오랜 기간 연구를 했죠. 제가 테스트를 하고 어떻게 해야 될까 하고 계속 연구를 한 끝에 드디어 완성을 했습니다. 제가 배터리 파워를 알다시피 저 소개도 했잖아요. 배터리에다 직접 붙이는 걸. 그것도 어, 안 장착하는 것보다는 상당히 좋고, 어, 어떤 분들은 또 말이 필요 없고 이렇게 좋은 걸 왜 이제 얘기해 나가고 소리도 들었는데, 어떤 번거로움이냐, 그 배터리 위에 얹기 힘든 차들도 들어있고, 또 막상 고객님들이 이렇게 이 배터리를 풀고 끼고 한다는 것이 쉬운 게 아닙니다. 저는 항상 간, 간편한 걸 추구하는 어, 스타일이고, 가능하면 우리 소비자들이 간단하게 해서 하기 위해서 어, 케이블 타이로 세라풍 파워나 패치도 마찬가지로 그냥 테이프 같이 파스 같이 붙이게끔 개발을 했다 아닙니까? 어, 이렇게 개발을 했는데, 에, 제가 이제 이렇게 개발한 용도도 소비자분들이 택배로 받아서 간단하게 시계짝을 꽂게끔 하려고 여러 가지로 연구를 했습니다. 그런데 이것도 한 연구하는데 일 년 이상 걸렸네요. 제가 테스트 하는, 하면서 또 연비가 상승되는가 확인한다고 엄청나게 고생을 했습니다. 에, 그래서 드디어 완성을 했습니다. 예, 배터리 파워, 어, 삼월 말쯤부터는 대량 생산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지금, 어, 테스트 한다고 제대로 그걸 하지를 못했습니다. 그래서 우리 고객님들한테, 아, 계속, 어, 이, 어떻게 하면 연비가 상승되는 것을 눈으로 확인해 줄까 하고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고민을 많이 했는데 드디어, 어, 이렇게 이제 연비가 상승되는 거, 어, 확인을 했습니다. 터널이기 때문에 금정산 터널 쪽으로 운행하신 분들은 잘 아실 겁니다. 어, 어느 한쪽은 반드시 똑같이 만들어도 잘 내려가는 후리빨 잘 받는 구간이 있습니다. 저는 거꾸로 해운대 쪽으로 오는 기간은, 어, 후리빨을 잘 안 받는 구간이기 때문에, 어, 백십 킬로미터에서 지금까지 어떤 걸로 해도 연비가 상승되는 것은 확인을 못했습니다. 제가 아, 백십 킬로미터 밟을 때는 항상 연비가 떨어졌습니다. 저렇게, 어, 터널 입구에서 연비가 상승되는 건 처음 봤습니다. 예, 이렇게 해서 여러분에게 연비가 상승되고 있는 것을 직접 보여드렸습니다. 이제 이거 계속 여기까지 올 때까지 약간의 고바이였는데 이제 드디어, 어, 이 차가 구 킬로미터를 넘었습니다. 근 오십 킬로미터 가까운 거리를, 어, 삼십이 분 만에 왔습니다. 신호 받으면서 뭐 이게 신호 몇 번 받았죠. 이거 올라면 대동 아이씨까지 올라면, 어, 받아갖고 왔는데 벌써 오십 킬로미터에, 어, 오는 거리가, 어, 삼십이 분 걸렸습니다. 삼십이 분. 예, 삼십이 분 걸렸고, 예, 드디어 구 점 일이 이 무거운 차가 이렇게, 어, 속도로 달려가지고, 예, 이렇게 이 구 점, 어, 여기 내리막입니다. 자, 계속 오르막 올라왔기 때문에 구 점 뭐 이, 이까지 나오, 나오네요. 예, 이렇게 구 점 일까지 나. 앞으로 연비가 더 상승될 것 같습니다. 이제 집이 다 와갑니다. 이제 마감을 하겠습니다. 예, 여러분에게 이렇게 연비가 상승되는, 어, 새로운, 어, 오비디, 어, 그 신제품 배터리 파워 시가잭 꽂는 거 신제품 개발한 것을 상황을 알려드렸습니다. 예, 세나풍, 라파 세나풍 파워를, 어, 기존에 사용하시는 우리 고객님들께는, 어, 일정한 인하가 됩니다. 아, 이, 이것만 사는 분들하고 같이 라파세나풍 파워를 기존에 사용하신 고객님들하고는 가격 편차가 있으니까 미리 알려드립니다. 감사합니다.